것도 믿으십니까? 예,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죽었다는 게 믿기 쉬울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게 믿기 쉬울까요? 어느 게 더 믿기 쉽겠습니까? 죽었다는 게 훨씬 쉽죠. 예, 모든 사람이 다 죽는 거니까. 그러나 부활은 다릅니다. 예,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 원래 그런 이야기들이 있지만 사실은 죽지 않았는데 죽은 줄 착각할 줄 알고 혹은 잠깐 뭐 숨을 못 쉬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역사는 있어도 죽은 지 삼 일 된 사람이 살아난 일은 없어요. 그래서 이 부활을 믿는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에디 콜린스라는 열네 살 된 흑인 아이가 있었는데요. 백인 인종 차별주의자들이 교회를 향해서 폭탄을 집어던졌어요. 그래서 이 폭탄에 이 아이가 죽게 됩니다. 그래서 그녀의 시신을 버밍햄에 묻게 됐는데 삼십 년 뒤에, 삼십 년 뒤에 가족들이 이제 그 에디의 유골을 파서 다른 곳으로 이장을 하려고 유골을 팠는데 거기에 아무게 남지 않은 거예요. 예, 관도 없고 시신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무덤을 파쳤는데 에디의 시신과 관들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의견을 주고받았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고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네, 결론이 뭐냐면은 아, 묘비를 잘못 세웠다는 거죠. 엉뚱한 곳에 묘비를 세워놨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그 누구도 에디가 다시 살아났다고 부활했다고 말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끊임없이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고 믿지 않았어요. 마리아가 예수님이 살아났다라고 가서 이야기해도 믿지 않았습니다. 도마는 제자들이 예수님 만났다고 얘기해도 믿지 않았죠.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시면 예수님이 지상 명령을 말씀하시고 승천하신 그 가운데서도 제자 중에 믿지 않는 자들이 있었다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만큼 부활이 믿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는 여러분은 부활을 믿고 계십니까? 예, 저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다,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왜 오늘 우리가 부활의 증거라는 말씀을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이 부활의 증거를 통해서 부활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소망을 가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증거를 증인으로 나누시고 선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부활의 증거는 성경과 역사적인 증거입니다. 부활하셨다는 증거는 성경과 역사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여러분 공룡 보신 적 있으세요? 공룡? 예. 저도 봤습니다. 예. 살아있는 거 말고요. 예. 모형으로 된 거 본 적이 있는데 예전에 고성의 엑스포 공룡 박물관에서 저희 집 아들을 잊어버려가지고 아직도 그 기억이 남아있어요. 한 네 살, 다섯 살쯤 되는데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거기서 잊어버렸으니까 아, 하늘이 노란 거예요. 보니까 저기 자동차 타는 데서 막 놀고 있어요. 예, 거기 공룡 엑스포 광장 가서 정말 시겁했습니다. 우리 딸은 그 공룡 무섭다고 얼마나 우리 째끼고 한 놈이 잊어버렸지요. 예. 근데 여러분 만약에요, 제가 공룡을 제가 봤습니다 라고 말한다면은 실제 살아있는 공룡을 제가 봤습니다. 공룡 보니까 한 이십 미터 되고 이빨이 날카롭고 저를 잡아먹으려 해서 제가 교회로 도망쳐 왔습니다 라고 말을 한다면은 여러분 믿겠습니까? 예? 믿겠어요? 목사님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봤다니까요. 봤다니까요. 여러분 이게 진리가 되기 위해서, 진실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어떻게, 왜, 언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라는 육하 원칙이 있어야 되고요. 공룡이 나타났다면 저만 보면 됩니까? 그 큰 공룡이 나타나는데 저뿐만 아니라 다른 수백 명, 수천 명의 사람이 그걸 봤어야 되겠죠. 봤어야 되겠죠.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시면은 이 부활이 매우 구체적으로 다양하게 시간, 장소, 그리고 부활의 모습을 아주 세밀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피피티 한번 띄워주십시오. 여러분 성경에 예수님이 나타나셨다, 부활해서 나타나셨다가 최소 열 번 이상이 나옵니다. 첫 번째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여자에게 나오고요. 베드로에게, 글로바와 다른 제자에게, 도마가 없을 때 제자들에게, 도마와 함께 있을 때 열한 제자에게, 디베랴 바다에서 일곱 제자에게, 갈릴리 산 위에서 열한 제자에게, 오백 형제에게, 주의 형제 야고보에게, 예루살렘 부근 열한 제자에게. 이렇게 열 번 이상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열 번 이상. 제자들이 확신할 수 있도록. 특별히 지금 팔 번 보십시오. 오백여 형제들에게 나옵니다. 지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육 절을 보시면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는 대다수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제가 아까 공룡 얘기한 거 기억나시죠? 공룡이 만약에 이 용왕동에 나타났다면 저만 보면 됩니까? 아니잖아요. 최소한 몇백 명을 그 공룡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오백여 형제들에게 일시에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거 못 믿을까 봐 뒤에 보시면은 대다수는 살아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다. 절반 이상이 살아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끊임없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의 시간, 때, 장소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 예수님이 부활하신 장소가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난 장소가 있는데 유대에, 갈릴리에, 성읍에, 시골에, 실내에, 실외에, 산 위에, 호숫가에, 가까이에, 멀리에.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복음서가 일치합니다. 다른 얘기를 안 해요. 예수님의 나타나심에 대해서 여러분 평행 본문들을 보십시오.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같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습들이 일치해요. 만약에 거짓말을 했다면 달라야 돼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나타나신 시간과 장소도요. 아침에 저녁에 예고하신 대로 예고 없이 대상도 보십시오. 여러 남자에게, 여러 여자에게, 개인에게, 오백여 형제에게. 이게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요. 그리고 모습도 앉으셔서 서신 대로 걸으시면서 음식을 드시면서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의 모습이 시간, 장소, 대상, 모습을 따라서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나타날까? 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바로 예수님이 진짜 부활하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구체적으로 시간, 장소, 모습을 얘기할 수도 없고요. 이게 거짓말이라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거짓말인 게 들통이 나요. 제가 공룡 얘기했죠. 그러면 제가 이 공룡을 했다는 이 거짓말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거짓말이 돼요. 거짓말을 제가 보탤 수밖에 없겠죠. 진짜라고 얘기한다면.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게 여러분 역사적으로도 입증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엄청난 일이 일어나죠. 그 엄청난 일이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찢어졌어요. 예수님이 휘장을 찢으신 거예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는 것은 하나님이 찢으셨다는 거죠. 우리로 하여금 하늘 지성소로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 십자가를 의지하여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뿐만 아니라 엄청난 일들이 있었는데, 자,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성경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이 절과 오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이 절 오십삼 절. 자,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이 절 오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거 앞에 화면에 보시면 성경 구절이 있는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무덤이 열렸어요. 그래서 자던 성도들, 잤다는 거는 죽은 사람들을 말해요. 자던 것처럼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후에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이 그걸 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습니까? 할렐루야, 믿습니까?
요걸 보고 이거 후대에 일어날 일을 예언적으로 얘기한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신학자들이 있는데, 여러분 이거는 역사적으로도 일어났던 것을 반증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로마의 황제 티베리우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에 비석을 세웠습니다. 이런 비석입니다. 이렇게 비석을 딱 세워놨어요. 그래서 이런 칙령을 세워놨는데 이 내용을 뭐냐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덤은 가족들과 자녀들과 종교를 위해서 인봉된 채 남겨져 있어야 한다. 만약 누군가 무덤을 부수거나 시신을 옮기거나 인봉을 제거하면 무덤을 훼손한 죄를 적용하여 사형에 선고하노라. 특히 예수의 무덤처럼 입구를 봉한 무덤에서 시신을 옮기는 경우 그 죄가 더 크다. 이렇게 비문을 세워놨어요. 티베리우스라는 로마의 황제가 예수님의 고향인 비석에, 고향인 그곳에 비석을 세워놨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의 고향에 이런 비석을 세워놨을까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특히 예수님의 무덤처럼 입구를 봉한 무덤에서 시신을 옮기는 경우 그 죄가 더 크다. 어? 예수님이 시체를 옮겼단 말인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예수님의 부활을 입증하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무덤이 빈 무덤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말씀 맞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자던 많은 성도들이 어떻게 됐다고요? 일어났다 그랬잖아요. 무덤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죽었던 사람들이 다시 살아났다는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죽었던 사람이 <laughs> 갑자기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할 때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파장이 얼마나 컸던지 당시의 유대의 총독이 누구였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형을 언도한 사람이 누구죠? 빌라도입니다. 왕이 누구였어요? 헤롯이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빌라도도 감당이 안 되고 헤롯도 감당이 안 돼서 로마의 황제 티베리우스가 직접 이 칙령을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무덤들이 너무 많이 터지고 열려가지고 건들면 다 죽여버린다는 이 협박을 한 거예요. 이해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특히 예수님, 예수님 얘기를 하잖아요. 예수님 얘기를 하면서 빈 무덤이 엄청나게 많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성경 보시면요, 안 넘어가는데요. 이거 안 넘어가요. 예. 여기 말씀을 보시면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그 다음에 말씀해 보시면요, 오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여러분 지금 백부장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마지막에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로마의 백부장이었어요. 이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형을 집행하던 집행관 리더였어요.
예수님을 전혀 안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죽이면서 아, 이 사람은 뭐 죽어 마땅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라고. 근데 어떻게 돼요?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왜 이런 고백합니까? 그 앞에 보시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 그 일어난 일들이 뭐겠어요? 무덤에서 자는 자들이 일어나는 모습을 본 거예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지진이 일어나고 무덤에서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야, 이 사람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무덤에서 자던 성도들이 왜 일어났겠습니까? 왜 부활에 대해서 얘기합니까? 예수님 부활을 예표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유대인이면서 역사가인 요세푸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 아주 유명한 유대인 역사가인데요. 이 사람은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유대교고 유대교를 옹호하기 위해서 역사책을 썼어요. 역사책을 썼는데 아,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이 사람이 요세푸스의 예, 책을 썼는데요. 여기 고대사 삼 권에 보시면은 이 사람이 책에, 요 책에 뭐라고 했냐면요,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예수는 놀라운 일을 행하였으며 그의 진리를 사람들의 선생이 되었다. 그는 바로 그리스도였다. 빌라도는 그를 십자가형에 처하도록 명령했다. 예수가 죽은 지 사흘째 되는 날 그는 다시 살아났으나 그들 앞에 나타났다. 이것은 하나님의 예언자들이 이미 예언했던 바 예수에 대한 많은 불가사의한 일들 중에 하나였다. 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역사가입니다. 이 사람 종교가 뭐라 그랬죠? 유대교예요. 이 사람은 역사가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일어났던 일만 쓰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은 유대교입니다. 근데 이 사람 고백을 보십시오. 그는 바로 누구였다고요? 그리스도였다는 거예요. 역사가인데 그리스도인이라 얘기해요. 그리스도라 얘기해요. 유대교입니다. 유대교. 그 유대교인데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스도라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유대교라면은 예수님을 어떻게 설명해야 돼요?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갔더라, 이렇게 해야 돼요. 그게 유대인들이 원했던, 유대교주의자들이 원했던 스토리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은 뭐라는 거 보십시오. 예수가 죽은 지 사흘째 되는 날 그는 다시 살아나 그들 앞에 섰다. 그들 앞에 나타났다고 역사책에 기록해놨어요. 부활은 여러분 실제입니다. 부활은 역사예요. 신앙 안에서만 일어났던 일이 아니고요, 실제적으로 역사적으로 일어났던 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역사가가, 유대교주의자가 이런 글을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실제적으로 역사적으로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요, 부활의 증거는 제자들과 야고보의 변화입니다. 자, 이제 저를 비춰주세요. 카메라를. 자, 제자들과 야고보의 변화를 보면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를 찾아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뒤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 충만을 받고 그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의 핵심이 뭐였냐면 부활이었어요. 십자가보다 뭘 더 많이 전했냐? 부활을 더 많이 전했어요. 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여러분, 사도행전 삼 장에 보시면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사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으켜 세웁니다. 그로 말미암아 온 예루살렘이 난리가 나죠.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사십 세가 넘은 사람이 일어날 확률은 빵 프로입니다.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돼 있잖아요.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걸어보지 않은 사람이 직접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뛰면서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찬양했잖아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때 베드로가 뭐라 하냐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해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더불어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해요. 그런데 이걸 듣기 싫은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예수님 죽인 사람들이에요. 산헤드린 공회예요. 그래서 이 산헤드린 공회가 예수님을 잡아옵니다. 예수님을 잡아요. 예수님을 잡아서 뭐라 하냐면 사도행전 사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베드로가 뭐라 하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성경 구절 이제 띄워주십시오. 그냥 바로바로 띄겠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 절, 우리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강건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자, 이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나은 사람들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아멘. 사 장 십 절에 보시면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 십자가에 죽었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고쳐졌다, 치유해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렇게 담대하게 전했을 때 여러분, 이 종교 지도자들이 하는 말을 보십시오. 십삼 절에 또 병난 사람들이 그들과 함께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이 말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해요. 자, 여러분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만약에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가나 부활하지 않았다면 뭐라 얘기합니까? 뭐라고 답하겠어요? 너 임마 죽었잖아. 시체 여기 있잖아. 너 선생 죽었잖아. 무슨 부활이야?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근데 비난할 말이 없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사도행전의 역사에 보시면요, 이 베드로와 사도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할 때, 야, 시신 여기 있어, 죽고 끝났잖아, 이 말이 아예 등장하지 않습니다. 왜? 실제로 부활하셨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 제자들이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게 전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 현장에 제자들은 없었어요. 다 도망쳤잖아요. 무서워 벌벌 떨었잖아요. 여러분, 오늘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갔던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신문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만드는 장모님들이에요. 그 앞에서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게 예수님 부활을 전할 수 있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부활의 결정적인 변화는요, 야고보의 변화예요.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들에게는 네 명의 형제들이 있었습니다. 마리아에게 네 명의 아들들이 있었는데요. 육신의 동생이 총 네 명입니다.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요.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입니다. 이 네 명의 형제들이 있었는데 요한복음 칠 장 오 절에 보시면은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형제들이 예수님을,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안 믿었어요. 안 믿을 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삼 장에 보시면 이 형제들과 마리아가 찾아와요. 찾아와요. 왜 찾아오는지 우리가 이거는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 말씀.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어, 신약성경 오십일 페이지, 오십칠 페이지네요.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로라. 여러분, 여기 친족들이 친척들이 아니라요, 가족들이에요. 마리아와 예수님의 동생들이 찾아왔어요. 왜 찾아왔어요? 미쳤다고. 미쳤다고 잡아가기 위해서 지금 왔어요. 안 믿는 정도가 아니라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에 여러분의 가족 중에 여러분의 남편이 어느 날 갑자기 여보, 사실은 내가 재림 예수야. 나를 믿어야 천국 가. 갑자기 여러분의 <laughs> 형이 아우, 사실은 내가 메시아였어. 너 나 믿어야 돼. 여러분 이렇게 뭐라 하겠어? 미쳤네. 미쳤어. 여러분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느 날 형이 가만히 있던 형이 한 번도 그런 말 안 했는데 가서 내가 메시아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말하고 다녀요. 미쳤다고 생각 안 하겠어요? 그 동네 사람들이 뭐라 하겠습니까? 야, 너희 형 메시아라며, 그리스도라며, 그럼 너 메시아 동생이야? 대박. 얼마나 <laughs> 놀랐겠어요? 얼마나 놀랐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아, 왜 저러나 저 왜 저러나 해서 미쳤다고 지금 잡으러 왔어요. 지금 잡으러 온 거 이 가족들이.
그런데 이 예수님의 육신의 형제였던 야고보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완전히 바뀝니다. 우리 야고보서 일 장 일 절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입니다. 삼백칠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여러분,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 야고보가 지은 서신서입니다. 자기를 소개할 때 뭐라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을 향해서 미쳤다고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갑자기 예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형 보고 주인입니다. 이게 됩니까? 안 되잖아요. 결국 이 사람은요, 복음을 전하다가 죽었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말을 하다가 죽었단 말이에요. 왜 이 사람이 이렇게 바뀌었을까? 여러분, 그 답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칠 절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칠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여러분, 야고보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어요. 형이 분명히 죽었단 말이에요. 십자가에 죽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나타나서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나타난 거예요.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내 형이 진짜 메시아였구나. 내 형이 진짜 그리스도였구나. 구원자였구나. 그래서 백팔십 도 바뀐 거예요. 종이나 소개하고 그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전하면서 이 사람이 순교의 자리까지 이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만나셨습니까? 부활하신 주님 만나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변화되어야 됩니다. 변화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기 전에, 성도님, 오늘 제가 거짓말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설교는 거짓말이 아닙니다. <laughs> 성도님들, 제가 오늘 새벽에 오기 전에 요 앞에서 덤프트럭 십오 톤짜리 칠십 킬로그램짜리로 오는데 제가 부딪혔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건강하게 섰습니다. 정면으로 칠십 킬로그램로 달려오는 십오 톤짜리 덤프트럭을 제가 만났어요. 부딪혔어요. 근데 제가 멀쩡하게 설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뭐라 하시겠어요?
예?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라도 저건 아닌 것 같은데 목사님 또 거짓말 하시네. 공룡 거짓말 하시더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네. 그러지 않겠어요? 여러분, 십오 톤짜리 덤프 트럭이 큽니까? 예수님이 큽니까? 예수님이 훨씬 크시죠. 그 주님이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셨단 말이죠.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만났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야 됩니다. 야고보처럼 변화되어야 되는 거죠. 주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어둠에서 벗어나 주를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부활의 증거는요, 순교자들입니다. 순교자들. 우리 순교자들의 삶을 고백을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세계 역사 속에 기독교는 가는 곳곳마다 핍박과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오직 예수님만 구원받는다고 얘기하면은 누가 좋아하겠어요? 아니 우리 불교는, 아니 이슬람은 우리를 어떻게 하라고 누구만 구원받느냐? 다 싫어하는 거예요. 다 싫어하는 거죠. 예. 여러분, 기독교 역사상에 예수님을 증거하고 고백함으로 죽은 순교자가 몇 명쯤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때까지 한 몇 명쯤 죽었을까요? 대략 칠천만 명으로 봅니다. 칠천만 명의 순교자들이 있다고 그래요. 전쟁 이런 거 다 빼고, 뭐 전쟁으로 죽은 뭐 기독교인들 다 빼고 진짜 핍박당해서 죽은 사람들의 숫자를 칠천만 명이라고 봐요. 칠천만 명이면 여러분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 명 좀 됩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한번 다 죽고요, 또 절반쯤 죽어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 역사상 칠천만 명이 죽었어요. 그리고 이게 과거가 아니라 순교의 역사는 진행형이에요. 이천십육 년도에 일 년 통계만 구만 명이 순교당했답니다. 일 년만 육 분에 한 곡, 한 명꼴로 순교당했어요. 세계 곳곳에서 지금도 순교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순교자들은요, 이 죽음 앞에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부인하지 않았어요. 펠리시스타스는 자신의 일곱 아들과 함께 순교당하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를 죽인다 해도 죽음을 통과하여 더욱더 큰 승리를 거두리라. 이그티나우스, 이그타나스는요, 사자에게 뜯기면서 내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만 된다면 화형이나 십자가나 사나운 짐승 공격도 참고 견딜 것입니다. 헨리 오튼은요, 화형당에 불타 죽으면서 죽음은 이제 더 이상 공포가 아니며 기쁨으로 나를 초대하는 것 같구나. 존 레버티는 몸이 타들어가면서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 아무도 없다.
여러분, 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죽음 앞에 당당할 수 있습니까? 죽음이 내 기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사자에게 뜯기면서 불에 타 죽으면서 기름에 튀겨지면서 어떻게 이렇게 당대하게 담대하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습니까? 바로 부활 때문이에요. 내가 죽더라도 주님이 나를 살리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세상에 가장 불쌍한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부활이 없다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부활 때문에 참고 부활 때문에 핍박을 견디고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이들의 순교자의 죽음을 헛되지 않을까? 헛된 것이 아니라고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어떤 방법으로 이 죽음을 보상해 줄 수 있나요? 바로 하나님께서 부활로 갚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순교당한 이들을 통해 부활을 증거하실까요? 왜 성경과 제자들 역사의 증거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활의 증거를 말씀하실까요? 부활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부활을 믿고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부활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사람들은요, 딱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하나는 죽음이 끝인 사람, 그러나 또 다른 하나는 죽어도 다시 살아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요, 죽어도 다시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고 부활에 동참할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에는요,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들이 많이 있어요. 지옥 불에 던져질 수많은 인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예배 후에 우리가 부활절 전도를 나가는데요, 부활의 소망과 기쁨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죽음으로 끝날 인생들에게, 지옥으로 떨어진 그 인생들에게 부활의 소망과 기쁨을 나누시고 부활의 증인으로 쓰임받는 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주님, 제가 부활을 믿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머리가 아닌, 지식이 아닌